유튜브 시작 2개월 하고도 13일 방향을 잡아나가다.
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이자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초보 유튜버 시몽TV 세아나입니다. 바야흐로 100세 시대고 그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현 시점에 살고 있습니다. 나이가 점점 든다는 것은 불리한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더 여유 있게, 나이가 들수록 더 자유롭게 사는 삶을 꿈꾸고 있습니다. 단지 그것이 꿈이 아니라 지금 현재 제가 제 삶을 그렇게 설계해서 차츰차츰 단계를 밟아나가고 있습니다. 인생을 사계절로 나눠봤을 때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저는 아직 가을에 접어들지 않았고요. 여름의 끝자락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가오는 가을은 풍성하게, 그 다음에 더 지난 겨울은 따뜻한 겨울을 맞기 위해서 지금 현재의 삶에 충실하고 있습니다. 저와 비슷한 연령의 중년분들의 삶 또한 그렇게 같이 진행되기를 바라고요. 제 채널의 방향이 앞으로 그렇게 계속 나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초보 유튜버지만은 앞으로 제 채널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